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우리 오늘 사회복지 실천론, 아, 사회복지 이념에 관해서 이제 오 분 맥잡기 하는 시간입니다. 어, 우리 사회복지 실천이라고 하는 거, 어, 이 실천은 사실은 그렇죠. 내가 가지고 있는 이념, 그러니까 사회복지 실천의 주체가 되는 사회복지사가 가지고 있는 이념에 따라서 그 실천의 양태와 방식이 전혀 달라집니다. 우린 역사적으로 그런 사실들을 경험을 했었어요. 그래서 어, 이념의 종류로서 우리 뭐 이제 인도주의, 뭐 박애사상이라고도 불려지는 인도주의, 그리고 또 사회진화론, 뭐 개인주의, 그다음 민주주의, 뭐 이런 다양한 이념들을 공부하게 될 거예요. 그 이념에 따라서 어떤 이념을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회복지 실천의 그 주체가 행하는 양상이 아주 틀려집니다. 그 우리 이념을 공부하고 나야 이제 뒤에 가시면 사회복지 실천의 역사 가운데 자선조직협회와 인보관운동에 관한 얘기를 잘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. 자선조직협회하고 인보관운동은 둘 다 민간 주도의 사회복지 실천을 했지만 어, 그들의 사회복지 실천 양상이 전혀 틀렸습니다. 전혀 틀렸어요. 왜? 갖고 있는 이념 체제가 틀렸기 때문에. 뭐 예를 들자고 한다면 어, 인보관 운동가, 어, 자선조직협회 운동가들이 갖고 있었던 어, 이 사회복지 실천의 이념은 뭐 인도주의와 그 다음에 이제 사회진화론, 또 개인주의적인 성향도 상당히 강했었죠. 반면에 인보관 운동이 갖고 있었던, 인보관 운동가들이 갖고 있었던 사회복지 실천의 이념은 어, 지금 보시는 것처럼 뭐 민주주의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자, 이념을 잘 정리해 두셔야 이후의 역사적 전개에 관한 얘기들을 우리가 조금 더 확실하게 파악할 수 있고, 또 한 가지 이념 공부를 하시면서 나는, 어, 나는 지금 공부하고 있는 나는 과연 어떤 이념을 갖고 있는가, 내가 그 이념에 근거해서 어떤 사회복지 실천을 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도 한번 고민해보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어려운 내용 없어요. 어, 그래서 여러분들이 교재 잘 봐주시고 정리해 두시면은 아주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것들이라 생각하시고 여러분 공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여러분 행복한 모습으로 열심히 공부해 주시고, 혹이나 이 내용 가지고 공부하시다가 궁금하신 게 있으면은 언제든지 질문 주십시오. 감사드리고요. 다음 시간 또 행복한 모습으로 만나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